색다른 시선 특별기획 검찰을 말하다.
네, 국민들이 최우선순위로 뽑는 개혁 과제죠. 바로 검찰개혁인데요. 검찰개혁의 필요성과 그 방향을 짚는 시간입니다. 검찰을 말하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자, 그 주인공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검찰공화국 대한민국의 저자이시죠. 검사 출신의 김희수 변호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어떤 얘기로 한번 풀어가 볼까요?
그동안 정말 수사기관에 의해서 수많은 인권유린이 이루어지고 조작 사건들이 이루어져서 억울하게 목숨을 잃거나 형을 당하고 그런 고통을 받으신 분들이 많았는데, 과연 그런 판결을 받은 이면에 도대체 검찰과 법원이 무슨 짓을 했는지, 무엇을 잘못해서 이렇게까지 오랜 세월이 흘러야 되었는지, 그런 법논리에 정말 잘못된 점은 없는지, 그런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싶습니다.
그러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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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얘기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좀 사례가 참 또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사실. 그게 불행한 역사이긴 합니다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정 사건을 놓고 비교해보는 방식으로 <laughs> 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좀 몇 가지를 뽑아서 한번 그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어떤 사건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볼까요?
남조선 해방전략당 사건이라고 있는데요. 이 사건은 사실 인혁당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남조선 해방 전략당 사건.
전략당 사건.
좀 생소한 사건인데, 이건.
예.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요.
예.
사실은 인혁당 사건 이전에 사형 집행돼서 억울하게 사형이 집행되고 거의 무기징역 받아서 20몇 년씩 고생하시다가 출소하고 한 그런 사건입니다.
아. 예. 이게 그러니까 언제 때 얘기입니까?
1968년도에 일어난 사건인데요.
그러면 그것도 박정희 정권 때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거 그러니까 좀 사건 개요 좀 설명해 주세요. 어떤 사건이었는데.
이 사건은 이제 그 권재혁이라는 분이 계셨던데요. 사실 그 시대 굉장한 인텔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 가서 박사학위까지 하신 분이었고 경제학을 전공하신 분이었고요.
오, 그래요?
근데 이영락 씨나 이런 분들, 이일재 이런 분들은 노동운동을 하시던 분이었어요.
예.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하여간 남조선 혁명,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폭동을 일으키자라고 꾸몄고, 일본에 가가지고 조총련 간부들한테 공작금 같은 거나 물건들을 받았다, 이런 내용으로 해서 사형 집행이 되고 무기징역 받고 최소 20년씩 받고 그런 사건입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 사형 선고가 돼서 실제로 사형 집행까지 됐던 겁니까?
예, 바로 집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 판결 나고 나서 뭐 몇 개월 뒤에 바로 사형 집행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조작 사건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또 이제 고문이라든지 가혹행위 이런 게 당연히 또 들어가 있을 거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이 보면 이 60년대 후반에 일어난 조작간첩 사건인데 그 이후에 일어난 진짜 인혁당 재건위 사건이나 민청학련 사건이나 뭐 동백림 사건 이런 사건들이나 온갖 조작 사건의 어떤 전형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쉽게 말하면 원조네, 원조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직접적인 조작의 주체는 역시 또 중앙정보부입니까, 그럼?
예, 중앙정보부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 조작 간첩을 만들어내는 몇 가지 공식 같은 원칙들이 좀 만들어지는데요. 일단 무조건 잡아들여라. 그러니까 불법 체포나 감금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외부하고도 완전 차단시키고 가족들은 물론 변호인이 가서 접견하려고 해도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는 상태.
불법 구금.
예, 이제 그 상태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하는 몽둥이 찜질이나 각종 고문 가혹행위들을 저지르는 거죠. 근데 그 가혹행위나 고문을 하는 것도 처음에는 무엇을 네가 잘못했느냐라고 묻지 않고 무조건 때립니다.
네.
예, 무조건 그 고문과 가혹행위를 하게 되면 왜 맞아야 되는지 당사자는 모르거든요. 그 다음에 그렇고 나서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럼 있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너 그때 간첩질 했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어떻게 냐면 범죄로 만들어내는 행위가 전혀 없었던 행위를 해서 허위 가공 사실을 만들어낸 게 아니고요.
예.
기존에 있었던 것에다가 플러스 조작 사실을 덧붙이는 방식으로 사건을 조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하면 간단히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예, 예.
그냥 그러니까 독서 모임인데, 스터디 모임인데, 불온 서적을 가지고 혁명을 모의한, 이렇게 이제 그 색칠을 해버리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게 거의 원조처럼 보고 있는 제가 이유기도 하고요. 이 사건에서도 보면 실제로 그런 남조선 해방 전략당이라는 건 물론 뭐 중앙정보부가 지어준 이름이긴 합니다만은 그걸 결성을 하고 결의를 했다라는 날이 구정이었습니다.
네. 음력설.
그래서 같이 모여서 떡국 먹고 소주 한 잔 먹는 자리였어요. 그날을 결성한 날로 고문과 가혹행위를 통해서 자백을 받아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분이 실제로 일본을 간 사실이 있어요.
아,
일본 가서 라디오도 갖고 오고 돈도 갖고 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 이영락 선생님이 아, 내 누나가 일본에 사는데 누나 좀 만나주라.
예.
그리고 참 누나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고 하니까 일본 간다고 하니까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갔어요.
예.
가서 실제로 어렵게 찾아가지고 하니까 그럼 남동생한테 전해주라고 옷감도 주고 트랜지스터, 그때 당시 트랜지스터 라디오가 굉장히 귀하던 시절이에요.
아유, 그때 라디오가 되게 귀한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근데 거기 가서 조총련 간부들한테 공작금으로 받았다라고 또 조작을 해내는.
누나였는데.
예, 그렇습니다.
참.
누나한테 받은 물건을 전달해 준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 사실을 토대로 해서 완전히 조작을 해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계로 들어가면 그 사건을 가지고 이제 고문이나 가혹행위가 또 밝혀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사건에서도 보면 실제로 너무 많이 패가지고 뼈가 몇 군데 부러진 사람이 있으니까 이 사람을 석방을 시켜주고 치료를 받게 해주면서 자기들이 계속 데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사람은 기소유예로 나중에 풀어줘요.
너,
50몇 일 동안을 불법 구금을 했다가요.
그래요? 예.
그러고 그 사람들은 네가 만약에 번복하면 너는 또 데리고 와서 또 한다 라고 실제로 이분들이 검찰에 가서 전혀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고문당해서 허위자백했다라고 주장을 하니까 검찰에서는 다시 그 중앙정부 직원들을 불러들입니다.
음. 자, 얘기 자연스럽게 나왔는데 제가 바로 여쭤보려고 했던 바로 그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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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중앙정부 이렇게 조작을 했어요. 기소는 검찰이 하게 돼 있으니까.
예, 예,
그럼 검찰이 당연히 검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서 어떻게 이루어진 겁니까?
그러니까 그걸 당연히 고문하고 온 사람들을 오히려 감옥에 보내야 될 사안 아닙니까? 근데 아예 묵인하고 중앙정보부 직원 대표다 옆에다 놓고 또 계속 그러면 보내겠다.
그렇죠.
하니까 검찰 앞에서 다 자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소를 했고 법원에 가서도 억울하다라고 그 사람들이 자필로 쓴 항소 이유서 같은 게 구구절절이 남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근데 법원에서는 아예 그걸 무시를 해버렸다.
법원에서도 검찰만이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의 국정원이죠. 중앙정부가 조작을 했는데 검찰이 결국은 거의 한문 비슷하게 해가지고 다 묵인을 하고 기소하는 경우, 사실은 이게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니라 몇 년 전에 그러니까 서울시 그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도 사실 그런 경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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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동생을 유가려 씨를 60일 가까이 독방에다 넣어놓고 네 오빠가 간첩이라는 걸 불어라.
그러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네가 불면 오빠랑 같이 살게 해줄게라고 회유했지 않습니까?
예. 예. 자, 여기서 좀 짚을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일단 첫째, 자, 그러면 자백을 자꾸 이제 그 강요를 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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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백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자백이 있으면 수사기관이 과학수사할 필요도 없고 열심히 수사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그거 안 하면 거의 다 끝나거든요.
음.
물론 자백에서 보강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백이 신빙성이 있는지 증명할 정도 증거, 여기 뭐 라디오도 있고요. 옷감도 있고요. 물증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벽하니 잦아드는 거죠.
참.
그런데 이게 뭐 하루 이틀 된 역사도 아니고요. 저희들 뭐 조선시대 때 사극 보면 고문하고 뭐 허위자백 받아는 게 공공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역사였고요. 일제시대 때도 마찬가지였고, 일제 경찰들이 그대로 또 독립군자마다 고문하고 가혹하게 던 놈이 이번에는 이제 또 민족주의자나 이런 사람들 잡아다 공가혹하게 했지 않습니까?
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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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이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어떤 사실을 밝혀내는데 피의자 신문을 하는데 이게 곧 고문의 역사였고 이 고문의 역사가 자백의 역사였다.
네.
그렇게 저도 강의할 때 이야기하고 그럽니다.
저희가 이제 그 첫 시간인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예.
이제 그 검찰의 위상 변화의 역사를 쭉 이야기를 하면서 이때는 사실은 검찰은 거의 그러니까 그 중앙정보 뒤치다꺼리하는 그런 조직이었으니까 그렇다고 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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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럼 법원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고문에 못 이겨서 그래 허위 자백을 했고 허위 진술서를 썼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법원에 가서 아, 당신 이거 이렇게 자백한 거 맞냐, 당신 진술 맞냐 했을 때 저 고문 때문에 이렇게 억지로 한 거예요라고 하면 그 순간에 인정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지금 말씀하신 게 원칙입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네 죄는 네가 알았대가 아니거든요. 그 옛날 뭐 이 원님, 예, 예.
그거는 조선시대 때 사또님이 하는 얘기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죄를 네가 흘렸다 이러는 거고.
원님 재판 때 나오던 소리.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네 죄를 죄가 있다라고 기소를 한 게 검사니까 그러면 검사가 거꾸로 우리는 고문이나 가혹행위를 안 했다라고 입증을 해야 됩니다. 예.
그때 입증 책임이 검찰에 있는 겁니까?
예, 예.
예.
검찰에 있는데 법원에서는 거꾸로 수사기관이 고문이나 가혹행위를 할 리가 없다. 사건 조작할 리가 없다. 적법한 수사로 추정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고문한 사람한테 네가 입증해라라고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나를 끌고 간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어디에 끌려가진지도 모르고 아무도 없는 골방에서 불 켜놓고 몇 촉짜리 전등 떠놓고 고문과 가혹행위를 했는데 너보고 입증해라. 이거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유죄로 단 겁니다.
지금 그 말씀은 남조선해방전략당 사건 같은 경우도 법원에 가서 그 피해자들이 피고인석에 앉아서 고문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안 받아들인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법논리로 했고 이런 법논리가 우리 그 6월 항쟁 87년 있을 때까지 지속됐습니다. 그리고 87년 이후에 대법원 판례가 약간 바뀌는데요. 그러니까 고문을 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그때 검사가 입증해라. 약간 반발좀 양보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그 전에는 당신 고문 당해서 그럼 당신이 입증해봐.
예. 네가 밝혀봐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입증을 해요?
불가능하죠.
그렇죠. 여기 상처 있어 이것도 아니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참.
아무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했고요. 근데 그러다가 정말로 우리 이제 90년대 후반 와서야 비로소 입증책임이 검사가 입증해라라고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 오래 걸렸네.
우리가 5년도에 해방이 되고 그 이후에 한 50년 가까운 세월이 흐른 겁니다.
그렇네요. 반세기 동안 바로 안 잡혔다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비로소 잡게 됐지만 너무나 많은 희생자와 고통이 됐다는 거. 여기에 과연 대법원이나 법원에서 잘못했다라고 한 번도 이거에 대해서 사과한 적이 없어요.
저 변호사님께서는 또 그 과거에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위원이시기도 했죠.
예, 예, 예,
자, 이때 고문 조작 사건이 여러 가지가 밝혀졌고 재심 들어간 경우가 많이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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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검찰이든 법원이든 자신들의 그런 과거의 그런 어떤 그 잘못 내지 부역한 것들 바로 잡게 스스로 나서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안 했습니까, 그거를?
단 한 번도 안 한 데가 검찰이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노무현 정부 때 국정원에서도 했었고요. 군대에서도 했습니다. 예, 경찰도 했었고요.
과거사정리위원회. 맞아요. 예.
법원도 형식적이지만 했습니다.
그때 이용훈 대법원장 체제인가요?
예, 이용훈 대법관.
그때 이제 그 잘못된 과거 판결 사례 이런 거 정리하고 했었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요 천 몇백 건이 의심스러운 사유다라는 정도를 밝히는 정도에서 끝나서 대단히 미온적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런 대법원이나 법원에서의 그런 어떤 잘못된 판단과 판례로 인해서 이것이 정말 어떤 결과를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사과하지 않았고요.
네. 예.
정말 유감스러운 건 지금도 그 시대의 판례들이 공식적으로는 폐기된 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자, 법원에서 밝혔다라고 하는 것도 그럼 잘못된 부역 판결을 바로잡은 게 아니라 과거에 이러이러한 판결이 있었지만 이거는 약간의 문제가 있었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무리 좋게 넓게 해석을 해도 그냥 그렇게 속칭 그렇게 퉁치고 넘어갔다.
예, 그 정도였죠. 예, 그거라도 한 법원에 비교하면 검찰은 아예 입을 딱 씻었을 뿐만이 아니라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도 재심 사건에서 문제가 됐을 때 절대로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고문하지 않았다, 가혹행위하지 않았다, 적법하게 한 것이다 라는 주장을 지금까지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 그 말씀하니까 임은정 검사인가요?
예.
그 재심 사건 때 이제 구형을 하는데 무죄라고 구형을 해가지고 징계를 한다 만다 그때 막 그때 그 몇 년 전에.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정직 4개월을 매겼죠. 대검 공안부의 지휘를 이렇게 이행하지 않아서 하여간 품위 손상을 했다.
예. 예.
근데 품위 손상이라는 것도 사실 이현령 비현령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근데 어쨌든 품위 손상했다고 4개월 매겼는데 그래서 고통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이은정 검사는 결국은 또 부장검사도 승진을 못하고 있고 지금 현재까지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자기들 잘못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기는커녕 그걸 바로잡으려고 하는 소수의 검사에 대해서까지도 핍박을 하는 그런 조직이 바로 검찰이고, 예, 그 책임으로부터 법원도 결코 자유롭지 못하다.
그러니까. 아.
책임져야 된다.
그렇죠.
솔직히 이게 판결입니까? 저희들 법조인들끼리는 그러거든요. 이게 판결이야? 이게 말이 돼? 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게 말이야 무엇이야 이런 우리 많이 하죠.
<laughs> 예.
근데 그래도 검찰하고 비교하면 그래도 법원은 반걸음 정도는 나간 거잖아요.
법원은 정말로 일부의 그 재판장들이 개개의 사건을 할 때 정말 진심으로 반성한 경우들이 몇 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
아, 근데 그거 이제 그 법원 전체의 이름으로가 아니라 개별 재판관의 입장에서.
예. 그렇습니다. 그냥 다, 예, 예, 재판관의 입장에서 정말로 이렇게 고통을 주게 돼서 잘못됐다라고 사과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정말로 중요한 건 이러한 법논리에 대해서 반성하고 이 잘못된 판례들을 폐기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지금도 남아있는 많은 잘못된 판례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사실 재검토해서 정말 우리가 제대로 된 나라, 정말 법치주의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판례들을 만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노력은 안 하고 있다.
예.
거꾸로 양승태 법원장 들어와서 굉장히 오히려 거꾸로 개악됐죠.
더 보수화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 왔던 거고.
예.
근데 참 검찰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그 문제를 저질렀는데 더 큰 문제는 반성하는 기색이 전혀 없다. 반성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참회하지 않는 조직의 미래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새롭게 태어나려면 반성부터 해야 되는데 반성할 생각이 전혀 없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뭐 수사권 독립이나 이런 문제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건 전혀 인정하는 게 전혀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번에 무슨 뭐 떡값 터졌지 않습니까?
예.
그 국정농단 사건 이후에 그 수사본부장인 뭐 그런 분들. 그런 분도 나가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나름대로 다 열심히 하고 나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뭐 역사가 판단할 거다 뭐 이런 얘기고.
예. 그런 다음에 또 최근에 무슨 노무현 대통령과 검사의 대화 이 시간에도 했습니다만 그 검사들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네.
검찰의 봄날은 없었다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무소불위로 권력을 이뤄서 수많은 사람을 고통에 빠뜨린 그게 우리가 비유적으로 욕할 때 봄날이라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봄날은 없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정말 파렴치한 행동들이죠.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하다 이게 말이야 무엇이야 이런 얘기 했잖아요. <laughs> 오늘의 그 결론을 그걸로 내리죠. 검찰이 뭐 봄날은 없었다? 이게 말이야 뭐야 이거.
말이야 막걸리야 그러죠 저희들이. <laughs>
이렇게 결론 내리고 다음 주 기약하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희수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발장 은행의 대표를 맡고 있는 홍세화입니다. 200만원, 300만원 벌금을 내지 못해 감옥에 갇히는 분이 매년 4만 명이 넘습니다. 장발장 은행은 이분들에게 무이자 무담보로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장발장 은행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로 모든 게 엉망으로 치닫는 듯한 세상입니다마는 스스로 아름다워지는 데에 겸연쩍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